뜨거운 햇살이 내리쬐던 어느 오후 MBN 녹화장 앞은 전례 없는 인파로 북적였다. 바로 트로트계의 핫 아이콘 강문경을 보기 위해 수백 명이 넘는 팬들이 몰려든 것이다. 이들이 몰고 온 열정과 함성은 한낮의 무더위마저 무색하게 만들 만큼 폭발적이었다. 소위 강문경 효과라고 불리는 이 현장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감동과 환희의 한마당으로 변신해버렸다. 누군가는 이렇게까지 사람이 많이 모일 줄은 몰랐다 며 놀람을 금치 못했고, 또 다른 이는 오늘 이곳이 서울의 중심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라며 과장 섞인 흥분을 드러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단지 팬들의 열렬한 호응뿐만이 아니었다. MBN에서 근무하는 수많은 직원들, 작가와 PD, 카메라맨까지 일찌감치 녹화장에 자리해 강문경의 등장을 기다렸다. 처음에는 공식 업무를 위해 모인 줄 알았지만 실제로는 그가 준비했다는 깜짝 이벤트의 전말이 밝혀지면서 현장에 모인 이들의 감동이 눈물로 번진 것이다. 강문경이 기획했다는 감사 푸드트럭은 녹화장 한쪽에 색색의 풍선과 현수막으로 화려하게 꾸며져 있었다. 먼 거리에서도 단박에 알아볼 수 있을 만큼 시선을 사로잡는 대형 현수막에는 당신들이 있었기에 제가 무대에 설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다. 이를 본 직원들은 저마다 입을 틀어막고는 이건 꿈인가? 라며 믿기지 않는 표정을 지었다. 그도 그럴 것이 한 가수가 자신의 노고를 인정해주고 더 나아가 자신을 위해 푸드트럭까지 준비하는 일은 극히 드문 광경이기 때문이다. 푸드트럭에서는 시원한 음료와 간단한 스낵, 심지어는 특별히 주문 제작한 간식 박스까지 제공되었다. 이 박스 안에는 일일이 손글씨로 감사합니다. 늘 함께 해주세요. 라고 적힌 작은 메모가 들어있었다. 이 섬세한 터치에 직원들, 그리고 현장을 찾은 팬들까지도 마음이 울컥해지며 눈시울을 붉혔다. 심지어 몇몇 스태프는 강문경님이 우리를 이렇게 챙겨주다니 평생 잊지 못할 것 같다며 고마움을 감추지 못했다. 그러나 여기서 놀라움은 끝나지 않았다. 일명 예능계의 입담 황제로 불리는 MC 신동엽이 깜짝 등장하며 또 한 번 현장을 들끓게 만들었다. 그는 녹화 시작 전 살포시 무대 앞에 등장해 강문경에게 꽃다발을 건네며 뜨거운 축하 인사를 전했다. 이 꽃다발은 평범한 꽃이 아니라 신동엽이 직접 준비했다는 사랑과 존경의 의미가 담긴 특별 주문 제작 상품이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새하얀 백합과 핑크빛 장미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그 풍성한 꽃다발은 보는 이들의 마음까지 싱그러워지게 만들었다.
신동엽은 환한 미소와 함께 강문경 씨는 정말 선후배 할 것 없이 모두에게 사랑받는 가수입니다. 이렇게 멋진 이벤트로 우리 모두에게 감동을 주시다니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라고 외쳤다. 그러자 현장은 또다시 환호와 박수소리로 가득 찼고 강문경은 쑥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숙이며 감사의 뜻을 전했다. 그 순간 스포트라이트가 반짝이며 꽃다발을 든 강문경의 모습이 카메라에 멋지게 담겼다. 이 장면은 마치 큰 시상식의 한 장면을 연상케 할 만큼 드라마틱하고 벅찬 순간이었다. 이날 강문경이 전한 감사 메시지 역시 큰 화제가 되었다. 그는 직접 마이크를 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MBN 녹화장 스태프와 직원들 그리고 모여든 팬들에게 진솔한 심정을 담은 한마디를 전했다. 솔직히 말해 제가 처음 가수의 꿈을 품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넘어지고 좌절할 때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저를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저는 제가 가진 그 어떤 것보다도 이 사랑과 응원이야말로 제 가장 큰 자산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이 있었기에 제가 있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 더 좋은 노래로 보답하겠습니다. 이 말을 들은 몇몇 스태프들은 결국 감동을 주체하지 못하고 눈물을 훔쳤다. 다른 이들은 우리가 무슨 대단한 일을 한 것도 아닌데 라며 쑥스러워하면서도 흐르는 눈물을 멈추지 못했다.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일이라 더욱 진정성이 와닿았다는 반응이었다. 그간 강문경은 특유의 감성적이면서도 힘있는 목소리, 무대를 꽉 채우는 카리스마, 그리고 진심 어린 팬서비스로 큰 주목을 받아왔다. 최근에는 신곡 발표와 동시에 방송 출연이 잦아지면서 이름을 더욱 알리고 있었는데 그를 지지하기 위해 팬들이 스스로 자발적 응원단을 꾸릴 정도로 열정이 대단하다. 이날 녹화 현장에서도 팬들은 통일된 색깔의 옷을 입고 강문경의 이름이 적힌 피켓과 슬로건을 높이 들며 발디딜 틈 없이 모여 있었다. 특히 한 팬은 스스로 만든 강문경 공식 응원 깃발을 들고 나타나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깃발 한가운데에는 오늘도 당신의 목소리에 치유받습니다라는 감동적인 문구가 수놓여 있었고 그 아래에는 각종 공연과 행사에서 찍은 강문경의 사진들이 장식되어 있었다. 이를 본 팬들은 나도 하나 갖고 싶다 며 부러워했고 강문경 역시 깜짝 놀란 표정으로 이건 정말 소장하고 싶네요라며 웃음을 터뜨렸다. 녹화가 시작되기 전 팬들은 일사불란하게 환호성을 지르며 강문경에게 힘을 북돋아 주었다. 그때마다 강문경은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 눈을 맞추고 손을 흔들며 마치 가족을 대하듯 따뜻한 시선을 보냈다.
이런 모습에 주변 스태프들은 팬과 아티스트가 이렇게 가깝고 진실된 관계를 유지하는 건 정말 보기 드문 일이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드디어 녹화가 시작되자 강문경은 무대 위에서 또 한 번 놀라운 퍼포먼스로 모두를 매료시켰다. 이번 곡은 최근 발표되어 각종 음원 차트 상위권을 점령한 신곡으로 무대 조명과 특수효과가 어우러진 순간 전율이 일렁였다. 스태프들의 증언에 따르면 리허설 때부터 강문경의 목소리는 가슴 한가운데를 울릴 정도로 폭발적이었으며 본 녹화가 시작되자 더욱 완벽한 라이브를 선보였다고 한다. 곡이 끝나자마자 MC 신동엽은 다시 한번 무대 위로 올라와 이런 무대를 라이브로 볼 수 있다니 정말 특권이네요. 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이어서 이 에너지를 그대로 집에 가져가고 싶을 정도로 대단하다. 라는 농담 섞인 칭찬도 덧붙였다. 강문경은 무대에서 내려오자마자 팬들과 관계자들에게 커다란 손하트를 선사하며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저에게는 축복입니다라고 소감을 밝혔다. 공개된 인터뷰에 따르면 강문경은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와 방송 활동을 준비하고 있으며 해외 진출 역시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 그는 트로트는 물론 제 목소리로 표현할 수 있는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고 싶다고 포부를 드러냈다. 또한 팬들과의 소통이야말로 제가 음악을 계속하는 이유라며 앞으로도 팬들을 위한 깜짝 이벤트를 지속적으로 준비할 것임을 예고했다. 특히 MBN 스태프분들이 제게 주신 사랑이 너무나 큰 힘이 되었다. 저를 이렇게 든든히 지원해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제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자랑이자 기쁨이다. 그분들에게 늘 감사하고 보답하고 싶다고 강조하며 이들의 노고를 재차 언급했다. 그가 준비 중인 차기 프로젝트 역시 MBN과 함께할 계획이라는 소식이 전해지자 현장에서는 역시 강문경, 역시 MBN 이라며 뜨거운 환호가 이어졌다. 강문경은 무대에서뿐만 아니라 대기실과 스튜디오 복도에서도 특유의 밝고 따뜻한 에너지로 스태프들을 대했다. 녹화가 잠시 쉬는 시간에는 파이팅 넘치는 구호를 이끌어내기도 하고 함께 사진을 찍으며 소소한 추억을 만들기도 했다. 한 스태프는 연예계 생활이 길어지면 대개 자기 일에만 집중하기 쉽다. 그런데 강문경님은 주변 사람들을 항상 챙긴다. 이름도 일일이 기억해주고 오늘 더운 날씨에 고생 많으세요라고 말 한마디 해주는데 진짜 감동이었다고 전했다. 이렇듯 강문경의 배려심과 따뜻한 마음 씀씀이가 현장 곳곳에 전해지며 스태프들 사이에서는 저 정도면 천사 아니냐라는 우스갯소리까지 나왔다. 함께 일하는 모든 사람이 마치 가족처럼 느껴지게 하는 힘.
이것이 바로 강문경이 가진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다. 이번 MBN 녹화장에서 강문경이 보여준 이벤트와 퍼포먼스는 단순히 깜짝 놀랄만한 행사로만 그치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진심을 담아 자신을 지금까지 이끌어준 모든 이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고 그에 대한 보답으로 한층 더 열정적이고 섬세한 무대를 선보였다. 이를 지켜본 팬들과 스태프들 역시 더 큰 지지와 사랑으로 화답했다. 그야말로 상호작용으로 이루어진 감동의 선순환이었다. 강문경이 이러한 사랑이 저를 노래하게 만드는 원동력이라고 말했듯 팬과 동료들의 응원이 있다면 그의 앞길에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열릴 것으로 보인다. 실제로 그는 매번 신곡을 발표할 때마다 전 세대를 아우르는 폭넓은 공감대를 형성해왔고 국내외로 갈수록 높아지는 관심 덕분에 몇몇 해외 프로모터들로부터도 러브콜을 받고 있다. 그의 음악에 대한 열정과 사람들에 대한 애정이 만들어낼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인터뷰 막바지 MC 신동엽은 사실 오늘 제가 꽃다발을 준비하면서도 울컥했다고 솔직한 심정을 털어놓았다. 그는 강문경 씨가 신인 시절부터 포기하지 않고 노력해온 과정을 지켜보아왔다. 오히려 제가 선물을 받아야 할 만큼 늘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았는데 이렇게 큰 이벤트로 감사의 뜻을 전해주니 저도 감동이 배가 됐다고 밝혔다. 이 말을 듣는 순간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환호로 화답했다. 마치 모두가 오랜 친구인 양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훈훈한 장면이었다. 이날 MBN 녹화장에서는 수백 명의 팬과 스태프들이 한마음으로 웃고 울고 환호했다. 강문경이 선물한 푸드트럭과 신동엽이 건네준 꽃다발, 그리고 뜨거운 무대 퍼포먼스가 어우러져 만들어진 하나의 거대한 드라마는 보는 이들의 가슴 속에 오래도록 각인될 것이다. 직접 현장을 다녀온 사람들은 이구동성으로 이날의 분위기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다. 엔터테인먼트의 본질이 주는 즐거움도 있었지만 그 이면에 깔린 함께하는 사람들에 대한 진심 어린 존중과 감사가 정말 감동적이었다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또한 강문경의 음악이 대중에게 사랑받는 이유를 확실히 깨달았다. 그는 단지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보듬는 힘이 있다고 입을 모았다. 이번 행사를 통해 강문경이 앞으로 어떤 활동과 감동을 선사할지에 대한 궁금증은 더욱 커졌다. 팬들 사이에서는 벌써부터 다음 콘서트는 언제 열릴까? 다음 신곡은 또 어떤 스타일일까?
하는 기대감이 넘쳐난다. 음원 차트에서는 이미 강문경의 신곡과 과거 히트곡들이 역주행을 기록하고 있으며 일부 방송 프로그램에서는 그의 깜짝 이벤트를 두고 특집 인터뷰를 준비하고 있다고 전해진다. 무엇보다 관심을 모으는 부분은 강문경이 늘 강조해온 함께 만들어가는 무대 정신이다. 그는 팬클럽과 스태프, 그리고 자신을 사랑해주는 모든 이들을 내 음악을 완성시켜주는 동료라고 부르며 늘 동일한 예우를 갖춰왔다. 이번 MBN 녹화장 이벤트에서도 이런 그의 철학이 고스란히 드러났다. 작은 선물과 한마디의 진심이 얼마나 커다란 울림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몸소 증명해 보인 셈이다. 이처럼 강문경의 진심과 열정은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하며 동시에 스태프와 동료들에게도 뿌듯함과 자부심을 안겨준다. 실제로 녹화 후 강문경과 대화를 나눈 한 스태프는 이제 내 일에 더 큰 책임감을 갖게 됐다. 강문경님이 이렇게까지 우리를 챙겨주는 만큼 우리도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줘야 한다는 생각이 든다고 밝혔다. 마지막으로 강문경, MBN 녹화장에 수백 명 팬 몰려 직원들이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 MC 신동엽, 축하의 마음을 담아 싱그러운 꽃다발을 선물했다. 라는 현장의 제목 그대로 이날의 사건은 단순한 토크쇼 녹화가 아니라 사람과 음악, 그리고 진심 어린 존중이 어우러진 거대한 축제였다. 어쩌면 앞으로 오랫동안 업계에서 회자될 만큼 전설적인 순간이 될지도 모른다. 누군가에겐 팬들의 환호가 대단해서 라는 단편적인 기억으로 남을지 모르지만 그 장면 속에는 음악이라는 이름 아래 모인 수많은 사람들의 꿈과 열망, 그리고 서로를 향한 존경심이 깊이 새겨져 있었다. 강문경은 물론이고 이를 지켜보던 모든 이가 그 사실을 생생하게 체감했다. 그리고 바로 이런 의미 있는 순간들이 모여 한국 트로트와 대중음악의 역사는 더욱 풍성해지고 빛나게 된다. 결국 이 모든 것이 강문경이 노래하는 진정한 이유일 것이다. 그가 앞으로도 보여줄 무대와 이벤트, 그리고 그 안에서 피어날 새로운 감동들은 오늘보다 내일을, 그리고 내일보다 또 그 다음을 더 기대하게 만든다. 그 출발점이 된 MBN 녹화장 앞 수백 명의 환호와 따뜻한 눈물, 그리고 신동엽이 전해준 싱그러운 꽃다발은 영원히 많은 이들의 가슴에 아름답게 피어날 것이다.